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 여러분들, 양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초췌한 몰골로 드디어 머리 색깔을 변경하러 갑니다. 머리는 집에서만 하루 종일 있어서 삼 일 동안 안 감았는데 뭐 일단은 <laughs> 아는 미용실이기 때문에 언니한테 가보도록 할게요. 고! 머리 하는데 저번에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일 대일 예약제로 받는 미용실이 훨씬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따로 아는 미용실에 예약을 해놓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근데 진짜 아빠도 처음에는 그랬다대. 얘가 지금 뭘 하노 이랬는데.
맞죠, 맞죠.
어.
나 이제 인터넷 방송 할 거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네가 뭐 이상한 방송만 안 하면 아빠는 상관없다고 이러고, 우리 엄마는 애초에 관심도 없었고 뭐 하는 건지 모르니까.
음.
<laughs>
애초에 관심이 없는데 엄마가 제일 방송에 제일 많이 나오더라.
맞아.
<laughs>
불렀어요, 불렀어요.
어,
그래서 막 네, 맞아요.
엄마가 큰 몫을 하시던데. 막
거의 매니저 겸 현실 매니저.
이것도 다 찍는 거가.
네. <laughs> 이거 염색하고 물 빠지고 나서야 엄마가 계속 못생겼다고 하는 거예요. 저번에 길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쪽팔린다 같이 옆에 오지 말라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이제 염색하는 거예요.
응, 이제 탈색 브릿지.
근데 이거 좀 난이도 있는 머리예요?
난이도가 많이 있는 거지. <laughs> 그리고 본인 머리가 많이 상해가지고 더 신중하게 발라야 돼.
<laughs>
나도 얘기 듣고 언니 거 찾아서 봤거든.
아, 유튜브에서 <laughs>
진짜 재밌대. 아, 어, 남동생도 있고 언니도 있대요.
약간 괴짜 느낌이에요. 네.
제일 많이 치겠네.
저요?
응.
뭔가 손만은 이뻐 보여야 된다는 생각.
에이, 얼굴도 이쁘게 생겼는데 왜?
응.
방송 자체를 개구지게 해서 그렇지. 얼굴은 이쁜데.
사람 욕심이 성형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그 뭐가 하고 싶은데 이제.
다 돌려깎고 싶어요. <laughs> 근데 사실 말만 하는 거예요. 요새는 임신하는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왜? 뭐, 뭐 갑자기 임신이 또 왜 나오나 짜증나.
<laughs> 괜찮네요.
가게 해. 우리 둘만의 영화에 진짜 주인공은 너였어, 베이비. 그래 넌 오늘도 너답게 화려한 주인공처럼 그저 하던 대로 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짜잔! 어때요? 약간 이천십팔 년도 올해 컬러가 퍼플이잖아요. 그래서 보라색 계열의 머리를 하고 싶었는데 좀 밑에는 약간 애쉬 느낌을, 그리고 위는 진짜 보라색, 보라 갈색인 느낌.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장장. 제가 여기에 열두 시까지 예약 잡아서 왔는데 정확하게 여섯 시에 끝났네요. 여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 복구 매직, 탈색, 그다음에 염색, 그리고 앞머리 자르고, 그리고 고데기 하고 했는데 총 다 합쳐가지고 가격이 이십오만 원이었어요. 사실 택도 없는 가격이긴 한데 친한 언니여서 이렇게 해준 거긴 한데 제가 한번 여러분들이 오면은 애놀이를 받아가지고 한 이십오 퍼센트, 아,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는 할인해준다고 하니까 이렇게 양팡의 머리가 끝났습니다. 응?
넌 내게 말했지. 설레이는 이맘 멈출 수 없어.